커피를 먹은 거예요. 이렇게 여기에 봐봐. 여기 이렇게 올려지는 거지. <laughs> 자석이라니. <laughs> 아, 붙는 게 아니라 얹어지는 거, 올려지는 거예요. 양면 테이프 붙인 게 아니에요. 여기 이렇게 올린 거예요. 아, 저는 굳이 손으로 안 닦고 먹어도 돼가지고 좀 편하더라고요. 커피 먹줄 아니거든요? 중간에 와서 그런데 커피 어떻게 안 떨어지고 있- 왜겠어요? 제가 이렇게 대단한 흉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올려놓은 거죠. 지평좌표계 무슨 지평좌표계예요? 제가 귀신이에요? 저 사람이에요. 사람인데 지평좌표계를 왜 고정하나요? 제가? 저는 중력의 힘이 있고 저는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인데 왜 저한테 지평좌표계를 하시죠? 아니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. 진짜 제 강렬한 흉부가 얘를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. 제 끝에 걸려있는 아니라고요! 여기 제 흉부가 지탱하고 있는 거라고요.